Y존 아직도 body wash로 같이 씻고 계신가요? 저는 요즘 르랩 미산성 여성청결제로 따로 관리해주고 있어요. 폼 타입이라 한두 번만 펌핑해도 거품이 금방 올라오고요. Y존에 부드럽게 마사지 해준 다음 미온수로 깨끗하게 씻어내면 끝이에요. pH 5에서 6.5 미산성 포뮬라에 병풀 추출물과 유산균, 9종이 들어있어서 민감한 날에도 편안하게 느껴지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성 전문가가 오랫동안 상담한 Y존 고민들을 바탕으로 만든 미산성 여성청결제라 누구에게도 자신있게 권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특히 생리 전후나 좀 더 찝찝하게 느껴지는 날 매일 데일리로 쓰기에 순한 느낌이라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오늘 샤워할 때부터 르랩 미산성 여성청결제로 부드럽게 Y존케어 시작해보세요.